행복했던 날들 모두 어디 갔나. 다가가려 해도 네 맘 닫혀 있어. 우리 사랑 어디 갔나 나는 알고 싶어. 그때는 멋지고 정말 좋았는데 가까이 있어도 들리지 않나 SOS. 네 사랑만이 날 구할 수 있어 SOS. 너 없이 사랑도 할 수가 없는데 너 없이 사랑도 의미가 없는데.
가까이 있어도 멀게만 느껴져. 한땐 좋았지만 그것도 사라져. 난 정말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었어. 좋았던 그 시절 어디로 간 거야. 가까이 있어도 들리지 않나 SOS. 네 사랑만이 날 구할 수 있어 SOS. 너 없이 사랑도 할 수가 없는데 너 없이 사랑도 의미가 없는데.
결혼하는 게 왜 소피라고 얘기 안 했어?
그건 당신하고 아무 상관없는 일이에요.
그놈한테 소피한테 잘해줘.
그거 역시 당신하고 아무 상관없는 일이에요. 가까이 있어도 들리지 않나 SOS. 네 사랑만이 날 구할 수 있어 SOS. 너 없이 사랑도 할 수가 없는데 너 없이 사랑도 의미가 없는데 너 없이 사랑도 할 수가 없는데. 차려 경례. <laughs> 여러분,
원래 되게 친한데 이렇게 눈 할퀴고 하려니까 되게 어색하네요.
원래 사실 준모가 오늘 이 콘서트를 위해서 이 SOS라는 노래를 준모는 태어나서 처음 불러보는 노래.
아, 되게 어렵네요.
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아닙니다.
우리 준모 씨가 클래식을 전공해가지고 이런 팝적인 노래를 잘 안 부르죠.
좋아해요. 네, 즐깁니다.
좋아해요, 좋아해요. 하지만 잘 부르진 않잖아요.
아, 그렇죠.
오늘 굉장히 좋은 경우. 근데 저희는 깜짝 놀랐어요. 리허설 때 어머, 준모 노래 잘하는지 원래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팝도 잘 소화할 줄이야? 너무 잘하죠, 여러분.
왜 이래요?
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. 일로 와. 자꾸 도망가지 말고 준모야.
아니, 우리 몇 해 전에 대전 여기 저기 예, 저기 갈라 했잖아요.
예술의 전당. 예. 했죠. 예.
그때랑은 너무 다른 모습이셔서 네, 저희 이제 대전에 저희 친형이 사는데 그때 보고 지금 보니까 실물이 너무 이쁘다고 꼭 전해달라고.
아, 제가요. 그렇죠. 예. 아, 그렇죠. 네. 그렇죠. 테레비가 이상해요. 아니, 우리 준모 씨는 저희가 스위니 토드라는 작품으로 처음 만났어요. 그때 우리 준모 나이가 몇 살이었죠? 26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.
아, 무슨 26이야.
26이야.
아니에요.
너 지금 몇 살이니?
지금 이제 40이죠.
지금, 그래, 맞아. 26 아니었나? 아, 그래, 너무 애기라고 생각했구나. 근데 하여튼 <laughs> 우리가 그때 만나가지고 지금은 둘 다 엄마 아빠가 돼가지고 이렇게 또 가정을 꾸리고.
네. 둘도 없는 친구같이.
그렇죠.
네.
예.
근데 사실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컨디션이 되게 안 좋은데 정말 감기 걸린지 아무도 모르겠죠.
<laughs> 왜 얘기했니?
대단합니다.
아무도 모르는데. <laughs>
아니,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그런 게 제가 대기실 안에서 너무 딱해가지고 <laughs> 그래도 예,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네, 저희가
네. 준모 씨는 SOS가 오늘 지금 이 곡이 이제 마지막 곡이고, 우리 준모 씨는 또 내일 영웅 공연 있죠?
네, 네, 내일하고 일요일이랑 네, 예, 어제도 하고.
그래서 계속 공연 있어요. 아, 그래서 또 우리 컨디션 관리 또 하시는 차원에서 준모 씨를 보내드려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만 하고.
아이. 아, 예, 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한테 사실 되게 더울 줄 알고 이제 걱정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오히려 제가 에너지를 받고 갑니다. 올라가는 길도 굉장히 즐겁게 하고, 사실 다음 주가 저희 영웅이 마지막인데 그거랑 상관없이 정말 여러분들의 이 에너지를 받아서 서울 관객들에게 대전 에너지를 <laughs> 전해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, 굿바이. 사랑해. 아, 여러분 오늘 저희들이 준비한 콘서트 어떠셨나요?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준모 씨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저희가 공연을 여러분들에게 에너지와 또 그 소통을 하려고 저희가 내려왔지만 오늘 그 어떤 때보다 에너지를 많이 받고 갑니다. 준모가 저의 감기 사실을 폭로하는 바람에 네, 컨디션 관리를 잘해야 되는 게 여배우인데 아기가 아직 너무 어려갖고요. 20살밖에 20살이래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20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아기가, 아니 제가 약을 먹어가지고 약간 예. 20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새벽 5시, 6시면 되면 꼭 깨요. 그 시간에 이제 저희 시어머니하고 또 애기 봐주시는 이모님이 계셔서 안 깨도 되는데 엄마가 돼가지고 자꾸 깨더라고요, 저도. 그래서 애기 또 컨디션을 또 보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살짝 감기 걸렸지만 그 어떤 때보다 제가 에너지를 폭발시킬 수 있습니다. 티 안 났죠, 여러분? <laughs> 네. 저희가 이제 준비한 곡은 딱 두 곡만 이제 남겨놓고 오늘 이 빛깔 있는 여름 축제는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. 아, 좀 아쉽나요? 네. 아쉬우면 뭐 모르겠습니다. 예. 마지막 곡은요. 엔딩곡을 어떤 곡을 장식을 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엔딩곡은 또 제가 지금 열심히 공연하고 있는 뮤지컬 맘마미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뮤지컬 맘마미아의 <laughs> DANCING QUEEN Waterloo 들려드리면서 오늘 이 멋진 콘서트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음악 Let's go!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! 신나게 춤춰봐. 인생은 멋진 거야. 기억해 넌 정말 최고의 dancing queen. 주말에 밤이 다가와 갈 곳을 찾아 헤매네. 멋있는 음악 찾아 핑카를 찾아 신나게 춤추네. 어떤 남자도 괜찮아. 아름다운 밤 있으니 어떤 음악이라도 나는 괜찮아. 언제든 출 수 있어. 기회만 생기면 넌 멋진 dancing queen. 어리고 예쁜 17. Dancing queen 탬버린 소리 느껴봐. 신나게 춤춰봐. 인생은 멋진 거야.
기억해 넌 정말 최고의 dancing queen. 다 같이 손머리 도전하자. 최고의 dancing queen. 기억해 넌 멋진 최고의 dancing queen. Mama and Waterloo, not for surrender. Oh yeah, and I have met my destiny by a way. The history book on the shelf is already written. Waterloo, I want to be you wonder world. Waterloo, promise to love you forevermore. Waterloo, couldn't escape if I wanted to. Waterloo, knowing my fate is you. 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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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erloo, finally facing my Waterloo. So how could I ever refuse? I feel like I will lose. Waterloo, I want to be you wonder world. Waterloo, promise to love you forevermore. Waterloo, couldn't escape if I wanted to. Waterloo, knowing my fate is you. Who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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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erloo, finally facing my Waterloo. Waterloo, finally facing my Waterloo.